자, 로그 xy가 나와 있는데 지금 이거부터 보자고. 로그 x라는 거는 2 더하기 0.4150이야. 맞지? 2라는 거는 10의 제곱이 되겠고요. 로그로 바꾸면 0.4150은 나와 있죠. 로그 2.6이라고. 되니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둘이 곱하면 되네요? 그럼 260이네. X가 260이라고. 됐니? 이해했어요 지금? 응. 아, 260 하나 구했고, 자, y는 얘를 보니 로그 y라는 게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2고 마이너스 1이 아니라 소수 부분은 1 마이너스 0.5850이거든. 이렇게 하나 빌려왔어. 맞아요?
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0.4150이겠지? 됐죠? 이렇게. 자, 그럼 얘는 로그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고 얘가 바로 로그 2.6이야. 자, 그럼 얘는 로그 0.01 곱하기 2.6이니까요. 로그 0.026 이렇게 됩니까? 됐어요? 자, 이게 바로 누구랑 같다는 얘기야? y랑 같다는 얘기죠? 자, 근데 y는 1000배 아래 x 플러스 1000y니까요. 260 플러스 26이 되겠죠? 그러면 286이겠네요. 그지?